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따라 정결례를 거행할 날이 되자 예수님의 부모는 아기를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가 주님께 바쳤다. 주님의 율법에 태를 열고 나온 사내 아이는 모두 주님께 봉헌해야 한다고 기록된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또한 주님의 율법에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바치라고 명령한 대로 제물을 바쳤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시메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독실하며 이스라엘이 위로받을 때를 기다리는 이였는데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러 계셨다. 성령께서는 그에게 주님의 그리스도를 뵙기 전에는 죽지 않으리라고 알려주셨다. 그가 성령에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기에 관한 율법의 관례를 준수하려고 부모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그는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주님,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주셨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본 것입니다. 이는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앞에서 마련하신 것으로 다른 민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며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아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기를 두고 하는 이 말에 놀라워하였다. 시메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나서 아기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어제 성탄 8부 축제 네 번째 날은 죄 없는 아기 순교자들, 예수님께서 성모 마리아와 요셉과 그 가족들이 헤로데가 이렇게 죽이러 온다는 사실을 알고 이집트로 이렇게 피난을 가게 되는데, 그 일로 인해서 헤로데가 그 일대에 2살 이하의 어린아이들을 다 이렇게 무참히 죽이게 되는 어떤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아기들을 이렇게 기억하는 날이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성탄의 기쁨을 이야기해야 되는 이 성탄의 팔부 축제 안에서 어쩌면 기쁨이 아니라 슬픔을, 고통을, 아픔을 이야기해야 되는 그 죄 없는 아기 순교자들을 기억한다라는 것은 인간적인 생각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무력함, 또 인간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엄청난 어려움 앞에서 오직 하느님만이 그 고통과 아픔과 슬픔에 젖어있는 우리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 어둠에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어제는 바로 우리 모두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어둠 속에서도 바로 그분께서 우리 가운데 현존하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예수님을 성전에 봉헌하는 그 봉헌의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그 봉헌되는 안에는 시메온이라는 그리고 한나라는 나이든 두 노인이 등장합니다. 이들의 삶은 늘 그 구원에 대한 희망을 안고 메시아를 뵙겠다는 어떤 그 희망 안에서 기다림의 시간을 살아왔습니다. 바로 오늘 성탄의 기쁨을 사는 두 번째 주제는 바로 기다림입니다. 기다린다라는 것은 그냥 언젠가 올, 막연하게 올 무언가를 아무런 생각 없이 아무런 준비 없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시메온 예언자의 어떤 삶처럼 늘 희망을 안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물론 희망을 안고 기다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일들에 실망하고 어떤 이들에 좌절하는 삶을 통해서 그 기다림의 삶이 너무나 멀게 느껴지고 기다림의 삶이 너무나 지치게 느껴지는 순간들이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이 시메온 예언자와 같은 예수님을 따르는 신앙을 믿는 사람들의 삶은 바로 그 어둠과 어떤 반복되어지는 어떤 실패들 앞에서도 섣불리 판단하거나 결정지으려는 마음을 내려놓는 기다림입니다. 다시 말해 이 기다림은 진정 우리가 그 희망에 대한 확신을 안고 기다리면서 우리가 내려놓아야 될 것을 내려놓는 삶을 끊임없이 살아가면서 기다리는 그 기다림입니다.
오늘 그 기다림을 제일독서 요한 1서는 바로 사랑을 하는 것, 말씀을 지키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다시 말해 말씀을 지키는 것은 그냥 말씀을 지키겠다는 다짐과 계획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우리 형제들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빛 속에 머무르는 사람은 자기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이고 그러한 이에게는 걸림돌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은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모른 채 눈이 멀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신앙을 산다고 말하면서 그냥 말로만 생각으로만 사는 삶을 통해서 세상의 어둠에서 방황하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러한 현실의 엄혹함 앞에서도 신앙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그 빛을 향해 나아가는 말씀 지킴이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금 새롭게 돌아보면서 우리에게 다가온 이 성탄의 기쁨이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서 울려 퍼지도록 또 오늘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